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아이디의 정창일입니다. 오늘은 그 신도림에 위치한 대림 1, 2차 아파트에 대해서 인테리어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번 현장은 굉장히 신혼부부들에 대한 풀패키지 인테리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혼부부들이 할 수 있는 24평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다 했고, 그리고 고객님도 상당히 만족을 하셨고, 그 다음에 요즘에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해서 다 꽉꽉 넣어드렸으니까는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보여드리고 현관부터 자세하게 한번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현관인데요. 현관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현관에는 이렇게 스윙 도어 해서 넣어드렸고, 그리고 요즘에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항상 콘크리트가 잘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현관은 600각짜리 포세린 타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번 영상에서도 좀 말씀드렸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매립으로 거울을 해서 다 매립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야 좀 더 깔끔하게끔 보이고 그 다음에 더 안전해요. 이게 탈착이 안 되기 때문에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이제 홈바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차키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파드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역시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터치로 신발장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해서 넣어드렸고요. 수납도 굉장히 넣어드렸고, 그리고 여기는 원래는 삼연동 제품을 많이 쓰는데 삼연동은 좀 이쁘지가 않아서 그래서 고객님이 최대한 좀 이쁜 걸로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이렇게 스윙 도어를 넣어드렸습니다. 스윙 도어를 넣어드렸고, 그리고 이번 현장에 이제 좀 전체적으로 약간 디자인 잡은 이렇게 라운드가 들어가게끔 저희가 라운드를 넣어드림으로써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좀 연출을 해봤어요. 그리고 원래는 여기가 없어요. 네, 여기가 장이 없는데 요즘 신혼부부들이 항상 청소기나 이런 것들 다 숨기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네, 청소기 넣을 수 있게끔 콘센트도 다 만들어 드렸고요. 네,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또 넣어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 드렸고, 그래서 현관 자체가 원래 수납이 조금밖에 없었는데 한 칸을 더 늘려드림으로써 수납을 조금 더 채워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좌측 입구 들어왔을 때 좌측 우측방 이렇게 두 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좌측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신혼부부 입장에서는 이렇게 9mm 문선을 하는 것들이 제일 가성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성비 있고 컴팩트하게 그냥 집 전체가 그냥 깔끔하게 보일 수 있게끔 9mm 문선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드레스룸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건데, 드레스룸으로 원래 요 부분이 이제 기존 창고장이고요. 이쪽이 기본 창고장이고, 그리고 여기에 시스템장을 드레스룸으로 해서 좌측에 그다음에 우측에 해서 다 넣어드렸고, 선반을 또 원하셔가지고 이제 고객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끔 선반을 하나씩 더 넣어드렸어요. 다 넣어드렸고, 좌측에는 긴 옷 걸 수 있게끔 해드렸고, 이쪽에는 또 스타일러가 들어가요. 네, 스타일러가 들어가서 이렇게 또 딱 빌트인식으로 해서 이렇게 꾸며드렸습니다. 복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항상 유리는 이렇게 미스트로 해서 넣어드리고, 그리고 바깥에는 방범창을 시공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지나가서 이렇게 또 우측방, 우측방은 이제 서재로 쓰실 건데, 뭐 사실 이쪽 방은 이제 나중에 이제 가구로 고객님이 채워주실 거라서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요. 특별한 건 없고, 여기 역시도 이렇게 이중창으로 해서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중창으로 다 넣어드렸고, 바깥에 이렇게 방범창까지 설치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현관 들어와서 좀 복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정갈하게 보이잖아요. 그 이유는 보시면 천장에 몰딩이 없어요. 천장에 몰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도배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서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저희 콘크리트가 잘하는 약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무몰딩, 무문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기 도배로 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상당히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항상 천정은 무몰딩으로 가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그렇고 여기에서도 그렇고 이 면은 한번 목공을 쳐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9mm 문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면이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면이 최대한 깔끔하게 맞게끔 하기 위해서 이쪽에 석고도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쪽 면도 석고를 한번 쳤어요. 석고를 한번 치고 입구방에 있는 9mm 문선 들어가는 데는 다 석고를 한번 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신혼부부들이 가장 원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600각으로 해서 포세린 타일로 해서 항상 써주었고, 저희는 도기질 타일을 쓰진 않습니다. 항상 600각짜리 타일을 쓰고 있고, 그리고 원래 여기에 이제 욕조가 있었어요. 욕조가 있었는데 또 저희가 이렇게 조적 파티션을 반 정도 이렇게 쌓아드렸고, 그 위에 깔끔하게 유리 파티션으로 해서 넣어드렸어요. 요거의 장점은 보통 유리로 하면은 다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불편하실 수 있는데 조적 파티션을 쌓음으로써 좀 청소가 용이하고 조금 더 안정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고객님이 원래 총 전체 그 조적 파티션을 원하셨는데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좀 반 파티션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반은 유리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역시도 이렇게 컴팩트하게 <clears throat> 니켈 제품을 써서 넣어드렸고요. 저희는 항상 이렇게 도무스 유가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도무스 유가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뒤를 넘어서 그리고 슬라이딩 장에 간접등도 해서 다 넣어드렸어요. 간접등 다 넣어드리고, 그리고 수건을 좀 위에 올려놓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또 수건 선반도 따로 이렇게 챙겨드렸습니다. 그래서 딱 컴팩트하게 이렇게 화장실을 꾸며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을 보여드리면 참, 분위기 좋습니다. 예. 딱 신혼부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톤으로 해서 꾸며드렸어요. 꾸며드렸고, 이렇게 24평형 아파트에 조금 이제 안방 같은 경우에는 딱 침대 하나 놓고 화장대 하나 놓으면 최고의 레이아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침대 헤드도 저희가 넣어드렸고, 그 위에 템바보드로 이렇게 이쁘게 좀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간접등을 넣음으로써 조금 더 분위기 있는 그런 신혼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일부러 옆에다가 넣어드렸어요. 네, 침대 옆에다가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작은 24평에도 충분히 시스템 에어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을 해서 안방이랑 거실에 해서 두 대 넣어드렸고, 꼭 저는 시스템 에어컨 하는 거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추천드리고, 그 위에 이제 간접등까지 해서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여기 현장에 약간 이제 살짝 이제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원래 여기가 이렇게 1800 정도로 해서 창호가 원래 커요. 창호가 큰데 조금 불안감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좀 저층이다 보니까 밖에서 보일 수 있다라고 해서 여기에 지금 목공을 쳤어요. 목공을 치고 단열을 다시 해드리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부창 샤시를 반창으로 해서 넣어드림으로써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을 좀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좀 지금 구매하실 때 좀 팁이 하나 있다면, 이렇게 뭐 보일러나 이런 가동이 가능한 것들을 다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고장이 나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보일러도 새로 교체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린나이 걸로 해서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 보일러도. 여기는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주방인데요. 한번 쭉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딱 트이게끔 해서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해드렸어요. 그래서 거실 같은 경우에 아까 현관 중문도 살짝 라운드 느낌을 해서 넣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살짝 라운드 느낌으로 해가지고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좀 연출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안방 헤드 선반에 보시면 거기 또한 선반도 라운드로 좀 처리를 해서 해드렸어요. 그래서 약간 서로 좀 통일감 있는 그런 디자인을 좀 연출해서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딱 왜 거실이 깔끔하게 보이냐면 일단 TV가 반매립되어 있어요. TV를 아예 그냥 반 매립시켜버리고 최대한 뜨지 않게끔 이렇게 슬림하게 이렇게 연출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목공으로 가벽을 해드렸고, 그래서 거실벽에 목공을 넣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스위치를 좀 변경해서 해드렸고요. 스위치는 요거는 뭐 인쇼 스위치인데요. 저는 요건 처음 써봤어요. 처음 써봤는데 그래도 융 스위치보다 좀 시공도 편리하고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하기를 한번 추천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또 항상 하는 것들, 이제 여기 나가면은 이제 터닝 도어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는데 최대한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가구 도어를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사전에 다 계획이 돼 있어야 돼요. 계획이 뭐냐면 샤시가 원래 저 끝까지 가 있는데 샤시를 좀 줄이고 목공 벽을 칠 수 있게끔 이렇게 여유가 있어야 목공으로 해서 도어를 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역시도 천정에 이렇게 에어컨까지 해서 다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작은 평수일수록 시스템 에어컨은 무조건 넣어야 된다라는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에어컨이 떡하니 이렇게 있으면은 별로 이쁘지가 않아요. 이쁘지가 않고 자리가 굉장히 많이 차지합니다. 별로 안 차지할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가구 배치하는 것들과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공간이 많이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 조명도 좀 분위기 있게 다 다운라이트로 해서 넣어드렸고, 그래서 조금 뭐 고급 호텔 느낌으로 해서 좀 그렇게 좀 연출을 해봤습니다. 세탁실도 한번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좀 지저분하긴 한데 보시면 세탁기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컴팩트하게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항상 저희는 스위치는 안쪽으로 해서 넣어드리고 이렇게 베란다 나갈 때 스위치를 켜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주방을 설명드릴 텐데요.
주방은 리바트 제품이 들어갔어요. 리바트 제품이 들어갔고 리바트 M100 제품이 들어갔고, 여기 이제 상판은 칸스톤 제품을 써서 써드렸어요. 그래서 인조 대리석보다는 그래도 칸스톤 제품을 쓰는 게 조금 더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좀 연출을 해서 해봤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장 다 들어갔고, 이렇게 빌트인 타입으로 해서 다 맞춰드렸어요. 이 라인을 해서 최대한 맞춰드렸고, 그리고 상부장에도 이렇게 간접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망장, 그래서 망장까지 넣어드렸고, 식기세척기를 이렇게 컴팩트하게 450짜리 넣어드렸는데, 좀 24평 같은 경우에는 좀 주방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작은 식기세척기를 넣어드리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요. 꿀팁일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큐커 이렇게 오븐 해서 하나 넣어드렸고, 밥솥, 밥솥까지 해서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최대한 깔끔하게 가구, 가전 같은 것들은 거실에서 봤을 때 안 보이게끔 아일랜드 쪽에다가 해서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정수기조차도 이렇게 컴팩트하게 매립으로 함으로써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을 연출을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실 게, 저렇게 빌트인 정수기를 사용을 하실 거면은 여기 공간이 좀 많이 있어야 돼요. 네, 공간이 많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정수기 본체는 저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여기가 굉장히 느낌이 좋은 게 뭐냐면 상판과 벽 타일이 굉장히 분위기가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벽 타일을 할 때 상판이랑 비슷한 톤, 비슷한 느낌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또 요거는 이제 깨알 팁인데요. 요거 뭐 많이 쓰잖아요. 콘센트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해서 했고, 안 쓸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좀 깔끔한 제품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신도림 대림 1, 2차 24평형 아파트에서 좀 리뷰를 해봤는데요. 요즘에 좀 문의 오시는 분들 보시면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콘크리트 아이디에 신혼부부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상담을 요청을 해주시고 있고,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복도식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문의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장을 보시면 정말 신혼부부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저는 뭐 길게 고민할 거 없이 그냥 딱 요 정도, 요 정도 스타일로 하시면은 아마 신혼부부 분들한테는 좀 꽁냥꽁냥 해서 신혼부부 생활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뭐 평당 200만 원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한 200만 원 초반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막 상담 오셔가지고 아니면은 뭐 다른 업체 이렇게 보시면 평당 뭐 100만 원, 뭐 110만 원, 120만 원 막 이런 업체도 있는데, 사실 그런 업체들은 자재를 좋은 걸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재 퀄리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디자인 같은 것들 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컴팩트하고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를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현장이 좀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